예. 안녕하십니까. 금융감독원 부원장보 차수환입니다. 바쁘신 중에도 귀중한 시간을 내어 참석해 주신 보험회사 및 유관기관 임직원 여러분과 보험산업 경영 환경 및 향후 과제에 관해 말씀 나누어 주시고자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보험연구원 김해식 금융제도연구실장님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설명회는 팬데믹 이후 두 번째 온라인으로 개최되는 행사로 직접 만나 뵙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된 만큼 더 의미 있고 활발한 소통의 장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보험감독 및 검사 업무 방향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잠시 후 발표할 예정이기 때문에 저는 이 자리를 빌려서 보험산업의 발전을 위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보험권 건전 경쟁 질서 확립을 위한 노력을 당부드립니다. 최근 상품 판매 과정에서의 과당 경쟁 및 단기 실적 중심 영업 등으로 인한 불건전 모집과 소비자 피해가 우려되고 있고, 작년 상반기 금융민원 중에서 보험민원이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등 소비자 신뢰는 부족한 상황입니다. 금융감독원은 불건전 영업 관행에 관해 건전한 금융 질서가 훼손되지 않도록 적극 대응하고 공정한 보험금 지급 관행 정착 유도 등 소비자 편에 서서 흔들림 없이 제도 개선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보험업계도 단기 실적에만 치중하기보다 다양한 위험 보장을 통한 소비자 보장, 사각지대 해소 등 민간사회 안전망으로서의 본연의 기능에 충실하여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둘째, 잠재 리스크 요인에 대한 위기 대응 능력 강화에 역량 집중을 부탁드립니다. 올해 세계 경제의 둔화 흐름이 지속되는 가운데 글로벌 전쟁 장기화, 해외 부동산 시장 침체 우려 등 경제적 불확실성이 증대되고 있고, 국내 경기 역시 부실 위험이 가시화될 우려가 나타나는 등 여건이 녹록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특히 보험회사는 장기 채권, 부동산 투자 등 불확실한 경제 상황의 영향을 더 크게 받는 투자 자산이 많은 만큼 다양한 상황 변화를 염두에 둔 높은 수준의 위험 관리가 절실히 요구되는 상황입니다. 이에 현재 위기 상황을 고려한 철저한 위험 관리와 손실 흡수 능력 제고를 당부드립니다. 셋째, 보험산업의 신성장 동력 확보를 위한 혁신 성장에도 깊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국내 보험산업은 저출산 고령화 등 인구 구조 변화, 시장 과포화 문제 등으로 성장 한계에 직면하였습니다. 팬데믹 이후 헬스케어, 요양산업 등 국민들의 건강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진 가운데 디지털화, ABC 기술 상용화 등 4차 산업혁명 관련 큰 변화의 물결이 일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보험 환경 변화 및 대내외 불확실성 등 도전 요인에 맞서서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기 위한 혁신 노력이 절실한 때인 만큼 변화하는 사회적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는 다양한 보험 서비스 개발 등 질적 경쟁과 신사업 영위, 해외 진출 확대 등 M&A를 통한 다양한 시장 개척 노력을 병행하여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존경하는 보험업계 관계자 여러분, 중국 격언에 일만의 적을 두려워하기보다 만일의 상황을 두려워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만일의 상황을 잘 통제하지 못한다면 일만의 적이 되어 돌아온다는 이야기로 리스크 관리 및 위기 대응의 중요성을 역설한 말입니다. 현재 보험산업은 성장 정체 위기와 더불어 복잡다기한 위험 요인에 기민하게 대응해야 하는 중요한 순간에 놓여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위기 상황에 현명하게 대처하고 이를 성장 기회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같이 고민하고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보험산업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서 여러분의 의견에 항상 귀 기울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금융감독원 보험감독국 서영일입니다. 지금부터 2024년도 보험감독 업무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순서는요. 먼저 대내외 환경, 두 번째로 보험산업 현황, 세 번째로 2024년 보험감독 업무 추진 계획입니다. 먼저 대내외 환경입니다. 국내외 금융시장 동향인데요. 해외 시장의 경우 전 세계 경기 둔화가 지속되고 있는 데다가 고금리 장기화로 인한 해외 부동산 시장 침체 등 불확실성이 증대되고 있습니다. 계속 이야기가 같이 되고 있는데 지금 불확실성이 증대되다 보니까 보험산업이라든가 모든 산업들이 리스크가 증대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와 아울러 가지고 우크라이나 전쟁 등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한 변동성이 증가하고 있고요. 국내 시장은 수출, 제조업을 중심으로 경기 부진이 일부 완화되고는 있으나 고금리, 중국 경기 둔화 등에 따른 불확실성이 지속되고 가계부채, 부동산 PF 등으로 인한 리스크 요인이 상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험산업 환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고금리, 고물가, 고환율 지속에 따른 경기 둔화 및 생산 가능 인구 감소로 국내 보험산업 성장이 정체되는 등 지속 성장을 위한 기반이 약화되고 있습니다. 또한 조금 안타깝지만 과당 판매 경쟁으로 인한 불건전 모집 우려, 단기 실적 중심의 영업 관행 등으로 인해 가지고 보험산업에 대한 부정적 이미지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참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한편 AI 등 기술 발전으로 인한 디지털 전환 가속화라든가 온라인 플랫폼 등 신경쟁에 노출화되면서 디지털화 등으로 인한 금융 환경이 급속도로 변화되고 있고요. 최근에 경기 상황을 반영하다 보니 차주의 원리금 상환 능력 악화라든가 대체 투자 손실 위험 증가 등으로 재무건전성 악화 우려가 높은 상황입니다. 감독당국과 보험업계가 긴밀히 협조하여 다양한 리스크에 선제적으로 대응해 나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되는데요. 다음은 보험산업 현황입니다. 아까 김혜식 실장님께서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먼저 성장성입니다. 2016년 이후 외형 성장이 정체되고는 있으나 보험료 수입은 보장성 보험 판매 확대로 증가하고 있고요. 회계제도 변경 및 평가 손실 등으로 총자산은 감소하였으나 장기 일반 보험 등 보장성 보험 중심으로 수입 보험료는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으로는 수익성입니다. 회계제도 변경으로 2023년 경영실적이 큰 폭으로 증가했는데요. 금리 상승 등으로 인한 투자 손익 악화에도 불구하고 보장성 보험 판매 증가 및 회계제도 변경에 기여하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건전성 측면에서는 지급 여력 비율은 안정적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금리 상승에 따른 보험부채 감소 효과 및 미래 이익인 보험계약 마진의 가용자본 인정 효과 등에 기인하는 것으로 저희는 파악하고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2024년 보험감독 업무 주요 추진 계획인데요. 민생, 안정, 신뢰, 혁신 이 네 가지 키워드 하에서 건전 경쟁 질서 확립 및 보험산업 지속 가능 성장을 목표로 2024년도 보험감독 업무 추진 계획을 짰습니다. 먼저 민생입니다. 민간사회 안전망으로서 따뜻한 보험의 역할 강화인데요. 첫 번째로 보험 소외계층에 대한 상품 서비스 제공 확대입니다. 보장 사각지대 해소를 위한 보장 기능 강화인데요. 금융거래 이력이 부족한 소상공인이 가입 가능한 보증보험 도입을 지금 현재 추진 중입니다. 기존 금융정보 외에 비금융정보, 공과금 납부 내역 등을 기반한 대한신용평가 등을 활용할 예정이고요. 다음으로는 취약계층, 저소득층, 임산부 등을 위한 실손보험의 보장기능 강화 방안을 검토하는 한편 유병자, 만성질환자 등 건강 취약계층을 위한 다양한 보험 상품 개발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군장병 및 대리운전기사 관련 보험제도 개선인데요. 군장병의 복무기간 중 실손보험 중지 재개 제도 도입을 현재 검토 중에 있습니다. 지금 세부사항을 검토해가지고 7월 중 도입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다음으로는 대리운전기사의 생계 유지 및 충분한 사고위험 보장을 위한 제도 개선인데요. 현재 2억 원으로 가입하고 있는 대물의 보장 한도를 확대한다든가, 대리기사의 잘못으로 인해 가지고 차주의 렌트 비용을 보장하는 특약을 신설하는 것을 지금 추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입니다. 국민생활 밀착형 보험 제도 개선인데요. 먼저 실손보험입니다. 실손보험 청구 간소화 제도의 안정적 시행을 지원하는 한편 실손보험 표준약관 개정 등을 통해 가지고 보험 소비자 안내 강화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자동차 보험 상품 구조 및 보상 기준의 합리적 개선인데요. 경미사고로 인한 보험금 누수 방지 방안은 지속적으로 검토를 해서 보험료 인하 효과라든가 이런 게 소비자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한편 교통법규 위반자 및 동승자의 책임 강화를 위한 제도 개선을 꾸준히 추진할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마약이라든가 약물 운전자에 대한 교통법규 위반 경력 요율을 조정하는 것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안정입니다. 리스크 기반의 선진 감독 체계 구축인데요. 첫 번째로 리스크 기반의 건전성 감독 체계 고도화입니다. 시가평가 기반의 리스크 중심 감독 체계를 강화하는 것인데 IFRS 17, KICS 등 신제도의 안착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신지급여력제도 기반 내부 모형 승인제도 운영을 준비하도록 할 예정이고요. 아울러서 보험감독회계 기초과정 실무표준 관리기구 설립안을 검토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위험기반 건전성 감독제도 고도화인데요. 보험회사 자본의 질 제고를 위한 유인 체계 마련인데 라스 자본 적정성 평가를 좀 강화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대체투자 업무 보고서 등 리스크 관리 체계를 정비하고요. DSR 적용 범위 점진적 확대 및 스트레스 DSR 안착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아울러서 책무구조도 도입 등 개정 지배구조법이 원활하게 시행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는 금융시장 불확실성 요인에 대한 위기 대응 능력 강화입니다. 첫 번째로 잠재 리스크 요인에 대한 선제적 대응인데요. 스트레스 테스트를 실시해가지고 위기 관리를 강화하는 한편 최근 부동산 경기 하락에 대비해가지고 PF 대출 관련 충당금 적립을 적정하게 쌓을 수 있도록 계속 지도해 나갈 예정입니다. 아울러서 해외 상업용 부동산 등 대체 투자에 대한 상시 모니터링을 강화할 거고요. 저축성 보험, 퇴직연금 등 금리 민감 상품에 대한 분석을 강화하는 한편 머니 무브 가능성에 대한 유동성 관리도 강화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는 신뢰입니다. 시장 규율을 통한 보험 소비자 신뢰 회복인데요. 먼저 보험 상품 완전 판매 문화 조성입니다. 첫 번째로 부당 승환 계약 방지를 위한 제도 개선인데요. 올해 시행된 타사 승환 비교 안내 시스템 등 그 신규 제도의 원활한 정착을 유도하는 한편 보험계약 승환 시 중요사항 비교 안내 강화 등 제도를 지속적으로 보완해 나가는 걸 추진해 나갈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건전한 보험시장 조성을 위한 노력을 지속할 예정인데요. 유병자 계약 승환 시 기존 부담보 기간을 부당 확대하는 것을 금지토록 하는 한편 GA의 판매 책임 강화를 위한 제도 개선을 전반적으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아울러서 불합리한 상품 구조 개선 유도인데요. 부적정한 보험 상품 기초서류에 대한 사후감리, 수시 정기감리를 강화할 예정이고요. 보험상품 판매 동향에 대한 모니터링도 강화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공정한 보험금 지급 관행 정착 유도인데요. 먼저 의료자문 제도 개선입니다. 제3자 의료자문 공정성 제고를 위한 제도 개선을 추진할 예정인데, 이거와 관련해서는 전문의학회를 활용하는 방안을 저희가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음으로는 의료자문 관련 비교공시 제도 개선 검토입니다. 다음으로는 최근 올해 초에 개정된 보험업법 손해사정사 관련 보험업법 개정안을 반영해서 손해사정사 전문성 강화를 위한 보수교육 방안 마련이라든가 손해사정업자 공시실효성을 위한 공시세분 기준 마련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네 번째는 혁신입니다. 환경 변화에 대비한 혁신 성장 동력 확보인데요. 첫 번째로 신성장 기반 마련을 위한 혁신 성장 지원입니다. 첫 번째로 보험회사의 신사업 진출을 지원하는 것에 대해서 오픈 마인드로 적극적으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금융위와 감독정책 공조를 강화해가지고 열린 마음으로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최근 보험 환경 변화에 대비한 상품 서비스 개발 지원인데요. 이상기후 등에 대비한 자동차 대피 알림 시스템 구축이라든가 인구 구조 변화에 따른 헬스케어 요양산업 등 신사업 진출을 지원하는 한편 반려동물 관련 다양한 보장 수요를 충족하는 상품 출시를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보험산업 디지털 전환 및 감독 정보 시스템 활용도 제고인데요. 보험산업 디지털 전환 지원과 관련해서는 온라인 플랫폼 보험상품 비교 추천 서비스의 안정적 운영을 지원하는 한편 실손보험 청구 간소화 관련해서 전산 시스템이 안정적으로 구축 유지될 수 있도록 유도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감독정보 시스템 활용 제고인데요. 현재 서면으로 접수받고 있는 손해사정사 등 보험 전문인 등록 관련 전산 시스템을 등록 관련해서 전산 시스템을 구축 추진하는 한편 타사 승환 비교 안내 시스템을 활용한 부당 승환 모니터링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이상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보험검사 1국장 홍용호입니다. 지금부터 2014년도 보험검사 업무 계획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최근 검사 환경, 주요 리스크 요인, 보험검사 업무 운영 체계, 주요 추진 계획 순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검사 환경입니다.
앞서 보험감독 부분에서 설명을 자세히 해주셨지만 보험산업이 직면한 현황은 좀 녹록지 않은 상황입니다. 첫 번째, 고금리 지속 등 통화긴축 장기화입니다. 작년 말부터 금리 인하 기대감 등 긍정적 요인도 있었지만 대외적으로 지정학적 리스크 장기화, 중국 경제 둔화 등 위험 요인이 지속되고 있고 대내적으로도 과도한 가계 기업 부채와 부동산 경기 리스크 등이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신건전성 제도 본격 시행입니다. IFRS 17, KICS 등 보험회사 재무건전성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신건전성 제도가 본격 시행되었습니다. 합리적인 계리적 가정 가이드라인 등 보험회사 간 비교 가능성 및 재무제표 신뢰성 제고를 위한 조치가 시행된 바 있습니다. 세 번째, 금융환경 변화에 따른 신사업 기회 확대입니다. 고령화, 디지털 전환 가속화 등으로 신사업 기회가 확대되고 있으나 자회사형 GA 설립 및 GA 대형화, 플랫폼 비교 안내 출시 등으로 GA 채널 및 빅테크 기업들과 새로운 경쟁 환경에 노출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에는 경영 여건 변화와 관련한 리스크 요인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금융시장 불확실성 확대와 경기 침체 심해로 보험회사 수익성뿐 아니라 장기 성장 기반 악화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특히 보험회사들의 해외 부동산 대체 투자는 총자산 대비 투자 금액은 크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으나 전체 금융권 중에서는 가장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선진국의 재택근무 고착화 및 고금리 지속 등에 따라 EOD 발생 자산이 증가하는 등 부실화 가능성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고위험 자산으로 지적되어 온 부동산 PF 대출도 본격적인 PF 구조 조정이 진행될 경우 손실인식 가능성이 증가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신제도 가이드라인 시행 등으로 계리적 가정이 합리적으로 적용될 경우 일부 손익이 변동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신제도 도입 이후 회계기준 적용에 있어 이익 극대화 수단으로 악용되지 않도록 제도 도입 취지에 맞게 재무정보의 신뢰 제고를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보험산업 전체의 KICS 비율은 양호한 수준이나 일부 취약사의 경우 손익 변동성 관리 및 자본 확충 노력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몇 년간 GA 자회사 설립 등 제판 분리 추세가 확대되고 빅테크 기업들의 시장 진입으로 인한 경쟁이 심화되는 가운데 거액의 정착지원금 지급 등 설계사 스카우트 경쟁 심화로 모집 질서 혼탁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특히 단기 실적 달성에 유리한 특정 상품 판매 확대를 위해 과도한 시책을 지급하는 등 GA 간 과당 경쟁으로 불완전 판매, 부당 승환 등 불법 행위 발생이 우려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올해의 보험검사 운영 체계는 좀 더 효율하고 실효성 있는 검사 체계를 구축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중점 추진 사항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감독 검사 부서 간 연계 검사를 강화하겠습니다. 보험회사 영업조직 분리에 따른 규제 차익 우려를 해소하기 위해 생손보사 정기검사 시 판매 자회사형 또는 계열사형 지회에 대한 연계검사를 정리할 계획입니다. 민원 분쟁 정보를 활용하여 소비자 피해 등 이슈 확인 시 금융소비자보호처와 연계한 공동점검, 경영진 면담 등 입체적으로 대응할 생각입니다. 두 번째로 긴급 현안 발생 시 대응 방안을 마련하여 운영하겠습니다. 거액 금전사고, 유동성 위기 등 긴급 현안 발생 시 조기 대응으로 리스크 확산을 방지하고 위험 요인 인지 시 신속 대응이 가능하도록 특별 점검반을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다양한 자원을 활용하여 효율적으로 검사하겠습니다. 검사수에 유연하게 대응하기 위해 보험검사부서 간 인력을 탄력적으로 운영하고 보험계리사 등 외부 전문 인력을 적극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정기검사 시에는 외부 감사인과 면담을 실시하고 감사조서 등을 제공받아 검사에 적극 활용할 예정입니다. 네 번째로 초대형 지회에 대한 정기검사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설계사 3,000명 이상 초대형 지회에 대해 3년에서 5년 주기로 정기검사를 실시하는 한편 감독 검사 공백을 해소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회에 대한 검사 사전예고 및 경영진 면담 등 사전검사 프로세스를 실시하여 검사 투명성과 예측 가능성을 제고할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금년도 보험회사에 대한 주요 검사 업무 운영 계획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민생금융 강화 및 금융소비자 권익 제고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부당한 보험금 부지급 관련 검사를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당한 보험금 지급 거절과 삭감의 행위, 불합리한 합의 유도 행위에 대한 현장 검사를 강화하고 보험금 지급 심사체계 운영, 공정하고 독립적인 손해사정 업무 수행 및 분재위 등 분쟁조정 결과 유사한 사례에 대한 보험금 지급 거절 실태 등에 대한 집중 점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소비자 권익을 침해하는 영업관행에 대한 점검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설계사 스카우트 경쟁, 고수수료 위주 모집 관행 등 불건전 모집 행위에 대한 점검을 강화하고 대형 지회의 보험상품 비교 설명 실태를 점검하여 소비자 선택권이 보장되도록 하겠습니다.
금융취약계층 권익보호 및 금융소외 방지를 위해서도 노력하겠습니다. 금융취약계층에 대해 부당차별, 불완전 판매 등이 발생한 경우 그 절차적 적정성을 면밀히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집조직의 보험 안내자료, 영업 및 교육자료 점검 등을 통하여 관련 내부 통제의 적정성을 점검하고 보험가입 심사 및 보험료율 적용에 있어 사회적 상식과 공정에 반하는 차별적 요소가 있는지 면밀히 살펴보도록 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보험회사 건전경영 기반 확충을 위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제도가 적정하게 안착되었는지 확인해 나가겠습니다. IFRS 17에 기반한 보험회사 경영실적 등 재무정보의 신뢰성 및 KICS 비율 산출 적정성을 점검하고 신제도 및 보험부채 계리적 가정 관련 법규 준수 여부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보험회사의 성장 잠재력 확충을 유도하겠습니다. 보험시장 성장 정책, 금융환경 변화 등에 대응한 중장기 혁신 성장 전략이 마련되어 있는지 살펴보고 장기적 관점의 건전성, 성장성에 대한 고려 없이 단기 실적만 추구하는 행태에 대한 점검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보험회사 리스크 관리의 기본인 내부 통제에 대한 점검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반기 중 보험업권 금융사고 예방 모범 기준을 마련하고 이를 포함한 내부 통제 운영의 적정성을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개발, 책임준비금 검증부서의 권한 및 독립성, 상품 계리부서 운영의 적정성을 점검하고 향후 책무구조도 도입, 내부 통제 관리 의무 부여 등 지배구조법 개정 관련 보험회사의 대비 상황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특히 현장 검사 시 경영진 면담을 강화하여 내부 통제와 관련한 경영진의 역할과 책임 이행 내용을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금융시장 불안 요인에 대해 선제적으로 대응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잠재 리스크 요인에 대한 점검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금리, 주가 등 대내 경제 여건 변화에 따른 보험회사의 재무건전성 영향을 분석하고 회사 자본계획 등에 반영토록 지도하는 한편 미래 잠재 부실을 방지하기 위해 수익률 고려 없이 과도한 보장 한도를 설계하거나 환급률만 강조하여 보험 상품을 판매하는 등 불합리한 상품 개발 판매 관행도 점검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재무건전성 취약회사를 밀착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KICS 비율 분석 결과 등을 토대로 재무건전성 취약 우려사에 대한 모니터링을 강화하고 선제적 자본 확충을 유도하겠습니다. 경영실태평가 취약회사에 대해서는 리스크 요인 관리 계획 및 자구 방안을 요구하는 한편 이행 여부를 주기적으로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위험 자산 리스크 관리를 강화하겠습니다. 해외 부동산, 부동산 PF 등 고위험 자산 투자 손실 확대에 대비하여 보험회사 리스크 관리 강화를 유도하고 부실자산 현황 등을 상시 점검하는 한편 이자 배당 지급 중단 등 주요 지표 모니터링, 대체 투자 손실 확대에 대비한 회수 방안, 부실화에 대비한 자본 적정성 제고 방안 등이 마련되었는지 점검토록 하겠습니다. 또한 리스크관리위원회 운영, 리스크 한도 사전 점검, 위기상황 분석 등 리스크 관리 실태를 점검하여 보험회사의 위기 대응 능력을 제고할 수 있도록 지도할 예정입니다. 네 번째로 보험회사와 GA의 불건전 영업 관행 개선을 위해 검사 역량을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GA의 불합리한 영업 관행 점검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10월 비교 안내 관련 유사보험 개념이 정립되어 이를 토대로 보험회사 비교 안내 시스템 운영의 적정성을 점검하고 금소법 시행 이후 핵심 설명서 신설 등 강화된 판매 절차가 영업 현장에 잘 안착되어 있는지를 확인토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영업행위 상시 검사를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집 채널 및 상품 단위별 취약 요인을 정기적으로 분석하는 등 영업 현장에 대한 모니터링을 강화하고 소비자 피해 가능성이 높은 보험 상품과 영업 조직에 대해 즉각 개선을 유도하는 등 영업행위 상시 감시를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율규제 기능을 제고하고 제재 양정 기준도 정비하도록 하겠습니다. GA 내부 통제와 관련하여 평가 매뉴얼을 매년 개선하여 평가함으로써 GA 내부 통제 수준의 점진적인 개선을 유도하고 준법 감시인 협의제를 통해 자율규제 기능을 제고하는 한편 설명 의무 위반, 수수료 부당 지급에 대한 세부 과태료 기준 마련 등 제재 양정 기준도 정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